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요, 제가 이거 한번 들려드릴게요.
1 2 3 4 5 6 7 8 2 3 4 5 6 7 8 3 4 5 6 7 8 4 5 6 7 8 5 6 7 8 6 7 8 7 8 8 8 7 8 6 7 8 5 6 7 8 4 5 6 7 8 3 4 5 6 7 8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.
옛날에 유행했던 건데 심심해서 한번 해봤습니다.
12345678234567834567845678567867878887886785678456784467834567824567812345678。
자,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.
12345678234567834567856786787887886785678456784567836783456781234567812345678。
자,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. 뭐라, 네?
12345678234567834567846785678788878867856784678345678345678123456781234567812345678。
자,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